죽음을 부르는 가습기 살균제. 가습기 살균제 피해 3명 중 1명 사망. 대한민국을 공포에 몰아넣은 가습기 살균제. 덩달아 가습기 사용까지 중지하셨습니까? 하지만 겨울만 되면 극심한 건조증. 우리 건강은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이제 화학적 첨가물 전혀 없고 전기 꽂을 필요도 없는 자연가습 방식으로 싹 바꾸세요. 바짝 말라버린 실내 습도 팍팍팍! 하루 종일 촉촉하게 가습엔 가습왕. 전기 NO! 살균제 NO! 힘든 세척 NO! 필터 교체 NO! 오직 물만 부어주십시오. 전기 코드를 꼽지 않아도 자연의 대기순환으로 상쾌한 촉촉 가습. 공간 전체를 촉촉하게. 가습 효과가 정말 확실하냐고요? 눈으로 직접 확인하십시오. 가습왕을 놓은 순간부터 실내 습도 급상승. 일반 물컵 면적 대비 무려 100배. 물컵 100개를 매일 늘어놓는 것과 똑같은 어마어마한 가습 효과. 비밀은 특수 소재 마이크로 매직 필터. 물을 지속적으로 빨아들여 공기 중으로 끝없이 올려보내는 기막힌 자연가습 구조. 인위적으로 계속 수분을 뿜어내는 기계식 아닙니다. 습도가 낮으면 저절로 기화, 높으면 알아서 멈추는 자연습도 조절. 보이시나요? 일반 종이와는 비교가 되지 않는 마이크로 매직 필터의 어마어마한 흡수력. 젖은 손수건과 비교해볼까요? 4개를 한꺼번에 널어놔도 시간이 지나면 마르면서 습도가 떨어지죠. 가습왕은 끝까지 쭉 일정한 습도 유지. 물만 부어주면 하루 종일 촉촉한 가습 효과가 훨씬 오래오래. 위생적이고 편리하고 전기요금조차 제로, 경제성도 오케이. 획기적인 아이디어 상품 가습왕. 밤마다 수건을 너저분하게 널고 주무십니까? 가습왕은 물만 부어주면 밤새도록 촉촉하게. 가정집은 물론 어린이집, 원룸, 부모님 댁, 숙박시설, 사무실, 독서실 어디에서나 물때, 먼지, 세균 걱정 없도록 항균 처리된 필터, 항균 세라믹 캡슐을 넣어주면 화학 첨가물 전혀 없이도 세균 걱정까지 덜어줘 안심 또 안심. 아이들, 노인분들 겨울철 건강관리에 정말 좋습니다.
전기세 한 푼 안 들이고 하루 종일 촉촉하니까 정말 좋은 가습기 같아요.
가습왕 국내 출시 파격 빅 이벤트. 가습왕 본체 트레이 5개, 가습필터 5개. 지금 주문하시면 가습필터 5개 더, 끝이 아닙니다. 위생적 항균 세라믹 캡슐 특별 추가 증정. 이 모두를 첫 출시 기념가 29,900원, 29,900원에 전기세 한 푼 들이지 않는 똑똑한 가습기를 구입할 수 있는 다시 없는 기회. 절대 놓치지 마시고 지금 빨리 주문하세요.
아이 키우는 엄마라면 다들 공감을 하실 거예요. 코가 답답하고 목이 바짝바짝 마르는데도 살균제는 위험해서 쓸 수가 없고 가습기 속까지 매번 깨끗하게 닦는 것도 힘들고요. 그렇다고 매일 밤 수건을 적시고 짜서 널어놓자니 이거 정말 정말 귀찮은 일이잖아요. 하지만 이제 가습왕에 물만 딱 부어주면 끝입니다. 자연 증발의 원리를 이용해서 전기나 모터를 쓰지 않고요. 아이를 키우는 제가 직접 써보고 반해버린 기가 막힌 아이디어 제품 가습왕. 이제 가습왕으로 올겨울 가습 걱정 끝내세요.
살균제 때문에 가습기를 포기하셨습니까? 감기 달고 사는 아이들, 노약자, 겨울만 되면 심한 건조증, 이대로 자꾸만 지내실 작정입니까? 이제 물만 부어주면 밤새도록 촉촉하게 가습의 왕 가습왕. 첫째, 쉽고 간편합니다. 번거로운 수건 널기, 젖은 수건에서 냄새가 싹 잊어버리세요. 반영구 마이크로 매직 필터가 물을 자연적으로 증발시켜주는 초간편 가습. 인위적으로 수분을 뿜어내는 기계식이 아닙니다. 습도가 낮으면 저절로 기화, 높으면 알아서 멈추는 자연습도 조절. 위생적이고 편리하고 전기요금조차 제로, 경제성도 오케이. 둘째, 가습 효과가 뛰어납니다. 눈도 피부도 건조하고 목까지 간질간질. 이제 겨울철 가습은 가습왕에 맡기세요. 눈으로 직접 확인하십시오. 가습왕을 놓은 순간부터 실내 습도 급상승. 일반 물컵 면적 대비 무려 100배. 물컵 100개를 매일 늘어놓는 것과 똑같은 어마어마한 가습 효과. 셋째, 매우 안전합니다. 위험한 살균제 잊어버리세요. 항균 세라믹 캡슐을 넣어주면 화학 첨가물 전혀 없이도 세균 걱정까지 덜어줘 안심 또 안심. 아이들, 노인분들 겨울철 건강관리 정말 좋습니다. 넷째, 조용하고 편리합니다. 전기를 쓰지 않는 자연 가습. 이동이 편리하고 소음도 없고 조용조용. 공간을 차지하지 않고 세련된 디자인으로 어디나 잘 어울리는 인테리어 효과까지.
어머, 이게 뭐야? 귀엽다.
이거 자연 가습이 되는 가습왕.
자연 가습?
전기 없이 알아서 습도를 유지해주는 똑똑한 가습기.
오, 신기하다. 요즘 가습기 불안하고 불편해서 못 썼는데 이건 정말 편해 보인다.
물만 한번 부어주면 하루 종일 충분해.
가습왕. 나도 한번 써봐야지.
가습왕 국내 출시 파격 빅 이벤트. 가습왕 본체 트레이 5개, 가습필터 5개. 지금 주문하시면 가습필터 5개 더. 끝이 아닙니다. 위생적 항균 세라믹 캡슐 특별 추가 증정. 이 모두를 첫 출시 기념가 29,900원, 29,900원에 전기세 한 푼 들이지 않는 똑똑한 가습기를 구입할 수 있는 다시 없는 기회. 절대 놓치지 마시고 지금 빨리 주문하세요.
머리맡에 물그릇을 놓아두던 우리 선조들의 지혜를 그대로 담았습니다. 자연 가습이기 때문에 결로처럼 물방울이 맺히지 않고요. 자연 기화로 알아서 습도가 조절이 되니까 훨씬 더 위생적이죠. 쾌적하죠. 여기에 전기요금 1원도 내지 않고요. 필터 교체도 전혀 필요 없기 때문에 더더욱 경제적입니다. 가습왕 오늘 29,900원 파격적인 가격 절대 놓치지 마세요.
전기세 안 내니까 너무 좋아요.
물만 부으면 되니까 되게 편해요.
저희처럼 애기 키우는 집에는 정말 필요해요.
가습왕 이런 것 꼭 필요합니다. 겨울이면 목이 마르고 피부가 건조한 분, 살균제 때문에 가습기 사용을 중지한 분, 청소 관리가 편한 가습기를 찾는 분, 갓난 아기들이 있는 어린이집, 혼자 사는 분, 싱글족, 매번 물 떠놓고 주무시는 부모님 댁에도, 숙박시설, 사무실, 독서실 어디에서나 가습왕 본체 트레이 5개, 가습필터 5개. 지금 주문하시면 가습필터 5개 더. 끝이 아닙니다. 위생적 항균 세라믹 캡슐 특별 추가 증정. 이 모두를 첫 출시 기념가 29,900원, 29,900원에 전기세 한 푼 들이지 않는 똑똑한 가습기를 구입할 수 있는 다시 없는 기회. 잠깐, 두 세트 주문 시 파격 10,000원 추가 할인. 아이방, 부모님방 부담 없이 사용하실 수 있는 특별한 기회. 지금 빨리 주문하셔서 가습 걱정 끝내버리세요.